여러분 유하 반갑습니다. 서빈입니다. 오늘 역시 카트라이더러쉬 플러스 가져와 봤고요. 카트라이더러쉬 플러스 정말 재밌죠? 자, 그리고 노래가 없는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아빠 오셨고요. 여기 제가 여기서 여, 어딨어? 노래를 껐어요. 어쨌든 여기 배경음악 껐죠? 자, 오늘은 배경음악을 끄고 신규 컨텐츠는 아니지만 컨텐츠 이름을 짜왔습니다. 자, 여기 타임어택. 신규 컨텐츠가 아닌 타임어택 이름은 이번 컨텐츠의 이름입니다. 하루종일 타임어택 컨텐츠 가져와 봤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 하루종일 타임어택은 아니지만 맵 하나만 골라서 타임어택을 하는 건데요. 이 타임어택 하자 컨텐츠는, 하루종일 타임어택 컨텐츠는 어, 좀 지루할 수 있으니 제가 노래를 못 넣고 이번엔 좀 색다르게 브금을 끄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그리고 카트도 바뀌었죠? 다오 색이랑. 제가 이렇게 많은 걸 얻어줬어요. 아, 잠시만. 자, 시작부터 망한 거 다 티나죠? 자, 길게 한번 끌어주고 망했고. 이 맵 모르는 사람 없죠? 제 시청자분께서. 그리고 요즘 저 조회수랑 댓글이랑 구독이 좀 늘지도 않고 그러고 있어요. 구독, 좋아요, 조회수 많이 눌러주실 거죠, 시청자분들? 저 요즘 힘들어요. 조회수 안 나와서. 요즘 카트 영상 재미없나요? 음, 제가 신규 컨텐츠를 또 짜올 수 있는데 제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저 아직 유튜브 초보여가지고. 근데 하루 종일 타임어택 컨텐츠 그래도 제대로 즐겨봐야죠. 그리고 제가 버그도 몇 개 알았어요. 길게 빼고 신규 맵에서 버그 길게 한번 끌어주고 한 번 더. 그렇죠.
아, 좋았다. 첫판 망했어요. 오십삼 초를 어떻게 줄이냐. 런민기 선수 나랑 이십이 초 차이 나네. 이십이 초 줄이려면은 노가다 겁나 많이 해야 되는데. 이래야지 그래. 이래야. 아, 잠시만. 아이, 정말. 자, 버그 알려드릴게요, 이제. 자, 저도 보고 놀랬어요, 저도. 자, 여기서 계속 직진하는 걸로 알고. 아이, 저, 실패. 벽에 매달릴 수 있다 들었는데. 네, 안 할게요. 심심하니까 브금도 틀고 가죠, 그냥. 아빠 오셨네요. 잠깐. 어, 뭐야? 어, 나 캠 켜져 있네, 잠시만. 여러분, 저 캠이 켜져 있는데요? 어찌 된 일이지, 이게? 야, 제가 저 카트라이더 하고 있어서 지금 이거 손밖에 안 보이고요. 아, 캠을 켤 수 있구나, 핸드폰도. 아, 잠시만. 자, 보이, 보이. 아, 잠시만. 마지막 바퀴인 줄 알고 망했네요. 오늘은 캠이 켜졌어요. 자, 저 여기 있어요, 저. 캠 좀 크게 할까? 여기다 놓죠. 이러면은 맵이 안 보이구나. 좋았어. 가보도록 하죠. 시작하자마자 떨어져주고.
게임할 땐 역시 말이 많이 없고요. 아, 막상 이렇게 캠 키고 하니까 좀 그러네. 여러분, 저 캠 키고 하는 게 좋은지 캠 끄고 하는 게 좋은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근데 아까부터 켜져 있었나? 아, 잔실수 겁나 많고. 그리고 저희 손 때문에 카트하는 자세가 불편해져요, 이렇게 하면. 어, 홀리 쉣. 뭐야. 이번에 이쪽으로 한번 가보죠. 음, 캠으로 지금 시간초를 가리고 있네. 중간에도 나오고. 끌며 부스터 모아주고. 어우. 아, 손이 보이더라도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게임하는 자세가 불편해요. 손이 안 보이면. 어쩔 수 없어요. 아, 노답이네. 길게 한번 끌어주고. 잠시만요. 그리고 여기서 제가 궁금한 게 또 있거든요. 여기 이렇게 구멍이 있어요. 여기 왜 못 들어가노? 자, 후슝, 후슝. 신기록일 리 없죠? 자, 여러분, 지금 이게 캠 켜져 있는지 몰랐는데 여기로 옮기면 될 것 같네요. 음, 나 이거 왜 옷 벗은 것처럼 보이냐? 아, 자, 가봅시다. 아, 다시 한 번 더. 핸드폰 방송이어서 좀 많이 움직여요.
일로 가죠. 절로 가면 위험할 것 같아. 아우, 홀리 쉣. 밀어줘. 그렇지. 그리고 숨꼭 이 맵에서 할 수 있는 지형을 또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 여기입니다. 어? 좀 놀다, 좀 놀면서 한번 해볼까요? 보자. 이게 일로 이렇게 간다 이거지. 여기 또 이렇게 또 이빠세. 어, 여러분 저 좋은 생각 났어요 방금. 헤헤헤. 자, 이걸 그냥 여기 보자. 카메라 어떻게 킨 거지? 아, 이거구나. 음, 일단 랭게임이 아닌 공방으로 들어올게요. 엘투로. 자, 제가 뭘 할 건지 눈치채신 분들은 눈치챘을 거예요. 잠시 에런 엠블럼 왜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이럴 때는
방장님, 다른 맵으로 바꿔주세요. 내가 등장할게요.
왜 시작 안 하노? 자, 이거 손가락 때문에 보기 불편하신 분들 계시나요? 어? 오, 제가 이거 뭘 할 건지 눈치채신 분들은 눈치챘을 거예요. 눈치 못 채셨나? 어쨌든 자, 뭐 할 거냐면요. 일단 가봅시다. 쟤도 에런인데 지금 엘투맵 들어간 것도 역시 게이지 모으기를 하네요. 이제 되나? 아, 안 되네. 잠시만, 이거 이 뭐냐? 숨고기냐? 뚝배기!
자, 갑시다 그냥. 이거 캠 켜져 있는 거 방송을 안 나갈 수 있는 것 같은데요? 음, 몰라요. 어, 확인해봐야겠다. 영상 언제인지. 제 딱 멈춰줍니다. 멋있게. 안 되려나 잠시. 그냥 가죠. 아, 젠. 네, 망했습니다. 제가 지금 화면을 보고 있어서 다른 쪽 보는 것처럼 보이네요. 얼굴이. 어, 얼굴이 왜 이렇게 푸석푸석해 보이나? 아, 그냥 얘로 옮길게요. 아이고, 참. 됐다. 이거 옮겨줬노, 이거. 오예 옮겨줘. 아, 리터네요, 역시. 네. 리터네요.
친구 추가 부탁해요. 관심과 사랑을 주세요. 친구 추가 부탁해요.
왔다! 친추 보내봅시다. 아니, 그냥 안 보낼래요. 저 위에 나간 놈. 자, 방해되니까 캠 끄고 이제. 원래 타임어택 컨텐츠인데 랭킹전으로 바뀌었네요. 제가 곧 있으면 마스터도 찍기 때문에 잠시만. 잠시만요. 왜 이래? 네, 어휴, 이 승률이 왜 이렇게 높아졌노? 자, 이거 다음 마스터가 맞을 거예요, 아마. 음, 하지만 한 두세 판만 뛰고 이 끌게요, 이거. 음, 내일은 또 마크 영상이 올라가겠지. 해선부는 이거. 아우, 싱가포르 서킷 좋아요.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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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부스럭 소리가 많이 날 수 있어요.
친구 추가 부탁해요.
아, 붕채 뭐 시작하자마자? 아, 정말 빨리 치고 나가야겠네요, 여러분. 빨리 치고 나가야 돼. 아니면 답이 없어. 내가 꼴등하면은 좀 그렇고 빨리 치고 나갑시다. 니 먹고 빨리빨리 치고 나갑시다, 여러분. 너 뭐냐? 길게 한번 끌어주고. 야, 너, 너, 너 이 등 너. 아까 너 나한테 붕신한 너. 어? 아주 확 그냥 끌고 나가고 끌고. 오케이. 짝바세. 너 에이아이 맞냐? 아니면 에이아이인 척 하는 사람이냐? 나 위에 이 등이 너. 이게 드리프트 게이지가 안 끊긴다고? 살짝 커팅해주고. 너 내가 쫓아간다. 딱 기다려라. 안녕! 안으로 쫓아내버리고 길게 끌어주고. 좀 안전하게 갈게요. 어, 뭐야. 위에 쫓아왔노. 이런 위험하게 가야지. 여기저기 다 들이받고 다니네.
누가 들어왔는데 형아네요. 여러분, 제가 캠 켜서 형아 보여드릴까요? 옆에서 형아가 핵핵핵 숨을 쉬고 있어요. 가자! 가자! 자, 캠 켜서 형아 보여드릴게요. 안녕. <laughs> 형아가 실실 웃고 있어요.
그래.
법규는 그 위험한 그 법규 아닌가? 이 제일 큰 화면이네요.
요날리는 그 벽규?
아니, 그건 아니야. 그치. 아니면 오늘, 오늘 마카 영상도 같이 올릴까요, 여러분?
차이도 올리고 나서
자, 막판으로 가겠습니다, 이거. 시간이 너무 오래 지나면 안 되기 때문에.
편집 안 할 거냐?
어. 저 이 맵 제일 싫어요, 지금. X 한 맵.
황금 문명?
어, 랜덤이네요.
좋다 랜덤.
아, 좋죠, 이 맵. 딴딴딴. 니마 소리 좀 줄이세요. 어, 옆에 뭐야? 옆에 초보인 척하는 겁나 고수 같은데. 아니겠죠? 어, 난장판이네요, 아주. 드랩, 아이, 정말. 아, 쫓아왔어, 잘못하다가.
왜 이렇게 타고 싶니?
레키 기간제 난 아직 있는데. 메롱, 메롱.
몇 안 탔냐?
아니, 난 형아보다 늦게 얻었잖아, 레키를.
근데 왜 피닉스 타?
뿌! 뿌! 이거 피닉스 아니고 골드 드래곤인디요.
게이지 잘 찬다 그것도.
빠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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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세. 나 위에 일 등이노.
자, 다음 컨텐츠 미리 알려드리자면 다음 컨텐츠는 마크고요. 다음 카트 컨텐츠는 연카 타고 랭게임 뛸 거예요. 일반 대회도 연카 타고. 네, 진짜 이상한 짓 같죠? 근데 원래 유튜버는 이런 거 하는 겁니다. 인정합니까?
컨텐츠죠.
그러니까 이런 컨텐츠 해야죠. 자, 그러면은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유바!